에이아이가 블로그 숏폼 이미지까지 자동으로 제작해준다고? 수익화까지 할 수 있는 부업툴 톡탁을 소개합니다. 쿠팡 파트너스 같은 제휴 마케팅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 꾸준히 운영하시는 분들, 부업 찾는 분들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클릭 한 번에 블로그 영상 이미지까지 에이아이 이제 부업 툴이라고 할 수 있는 어플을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에이아이가 이제 블로그 숏폼 이미지까지 자동 제작을 해주는 점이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매번 에스엔에스 이제 후기 있을 때마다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 이런 것들 이제 뭐 광고 소재가 매번 다르다 보니까 각자 매번씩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뭐 가로로 찍고 가로로도 찍고 세로로도 찍고 뭐, 뭐 영상으로 했다 사진으로 했다 이제 이런 것들 이제 필요 없이 이제 톡탁을 이용하면 클릭 한 번이면 모든 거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특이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부업 찾으시는 분들, 쿠팡 파트너스 같은 제휴 마케팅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에스엔에스 꾸준히 운영하시는 분들께 톡탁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처음 이름도 기발하게 톡 누르면 수익이 탁이라는 뜻이라고 해서 톡탁이라고 지은 것 같아요. 링크만 넣으면 블로그, 글, 이미지, 숏폼, 영상 이런 것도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이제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자동 업로드까지 해주는 에이아이 콘텐츠 자동화 서비스입니다. 톡탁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요, 회원가입을 하고 제품 등록, 콘텐츠 자동 생성, 에스엔에스 업로드를 하고 멀티 링크까지 자동 등록을 하면 되는데, 제가 해봤더니 이 분 안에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저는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넣어서 해봤는데 제 블로그 원고 생성, 숏폼 영상 자동 제작, 인스타용 이미지 자동 제작 되는 것과 에스엔에스 자동 업로드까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예전에는 뭐 프롬프트 이런 것도 사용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필요 없이 내용 퀄리티가 에이아이가 알아서 잘 해주니까 수정을 거의 할 필요가 없었고, 한 제품 링크만 넣었는데도 블로그, 글, 이미지, 영상까지 동시에 일 분 만에 다 만들어졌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쿠팡 파트너스 링크로 이용을 해서 만들어 봤는데, 쿠팡 파트너스 말고도 알리익스프레스, 도매꾹 같은 제휴 사이트들 링크 수익화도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이제 톡탁이 콘텐츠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제휴 링크 수익화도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부업 생각하시는 분들께도 좋은 제품, 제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분들 후기를 보니까 쿠팡 제휴 링크를 넣고 영상 업로드를 했는데 생각보다 기대를 하고 있지 않았는데 하루 만에 몇 건의 클릭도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꾸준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진짜 부업으로 손색이 없는 에이아이 툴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익화까지 자동으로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부담스럽지 않고 뭔가 자동화가 모든 게 되어 있으니까 블로그 글과 이미지 그리고 숏폼 영상까지 한 번에 만들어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 톡탁은 콘텐츠 자동 제작 기능이 너무 탁월하지만 여기 에스엔에스 계정을 함께 성장시킬 수 있는 맞팔해요 커뮤니티도 있더라고요. 서로서로 팔로우도 하고 누르면서 좋아요도 누르고 계정 키우는 것도 같이 해보시면 엄청 빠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톡탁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사용한 리뷰를 함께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수익화 도전해보세요.